렘넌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형상을 나의 것으로 만들면서 행복한 한 주 보냈나요? 2021년도 10월 31일 주일 예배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립니다. 자, 11월 7일 다음 주일부터는 부모님하고 함께 교회 나와서 예배 나오면 됩니다. 부모님들이 1부 예배, 2부 예배 번갈아 하면서 나오니까 한 주는 1부 예배 오시고 한 주는 2부 예배 나오는 걸로 다시 바뀌니까 1부 예배 부모님이 나올 때는 같이 나오는데 초등부 예배는 집에서 드려야 되고요. 부모님이 2부 예배 나오는 친구들은 같이 나와서 3층 소예배실에서 초등부 예배실에서 같이 예배 드리면 됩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을 다시 만나게 될 텐데 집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는 온라인 예배이니만큼 렘넌트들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나의 것으로 붙잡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나의 것으로 붙잡는 거예요. 말씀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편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 승리, 예배 성공의 응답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자, 우리 시작 찬양으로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선물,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선물, 우리 찬양을 듣고 우리 영접 메시지 우리 하는 거 또 해보고 또 성경 봉독하고 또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속에 믿음이 쑥쑥 자라요. 내 맘속에 소망이 퐁퐁 피어요. 내 맘속에 사랑이 넘쳐 흘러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선물. 언약의 여정 걸어나갈 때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고 언약의 여정 걸어나갈 때 날마다 새 힘 주세요. 내 맘속에 기쁨이 샘솟아요. 내 맘속에 기도가 즐거워요. 내 맘속에 감사가 넘쳐 흘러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선물. 내 맘속에 믿음이 쑥쑥 자라요. 내 맘속에 소망이 폭폭 피어요. 내 맘속에 사랑이 넘쳐 흘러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선물. 언약의 여정 걸어나갈 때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고, 언약의 여정 걸어나갈 때 날마다 새 힘 주세요. 내 맘속에 기쁨이 샘솟아요. 내 맘속에 기도가 즐거워요. 내 맘속에 감사가 넘쳐 흘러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선물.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선물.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어요. 물고기는 물속에, 새는 공중에, 나무는 땅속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하는 것처럼 사람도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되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첫 번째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말았어요. 그 후로 사람들은 죄 가운데 사단의 종, 노예가 되어 하나님을 떠난 고통 속에 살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에는 뜻이 있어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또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일을 하러 오셨어요. 예수님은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세요. 예수님은 참 제사장으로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참 왕으로 사단을 멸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지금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누구든지 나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영접기도 따라서 해보아요. 사랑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지금껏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죄 문제, 사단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에서 해결해 주심을 믿습니다. 지금 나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모든 죄를 보혈로 씻어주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는 5가지 확신을 가지고 살아요. 구인승기사. 구, 구원의 확신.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인, 인도의 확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세요. 승, 승리의 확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항상 승리를 주세요. 기, 기도응답의 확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사, 사죄의 확신. 나의 모든 죄가 해결되었어요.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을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성경봉독 같이 하겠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이죠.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 아멘. 자, 우리 큰 화면으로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 아멘. 렘넌트들, 하나님께서 사람을 땅의 흙으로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셨는데 이 생기가 생명입니다. 그래서 생명 가진 생명, 살아있는 존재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존재로 창조된 것이 우리 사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예배가 최고로 생명이 넘쳐나는, 행복이 넘쳐나는, 생명력이 넘쳐나는 예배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자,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천만 제자 속에 행복한 초등부 모든 렘넌트들을 이 자리에 불러 모아주시고 오늘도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의, 렘넌트들의 마음과 영혼과 심령과 모든 현장과 가정에 역사하셔서 최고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나의 것으로 붙들어서 정말로 행복한 응답 누리게 하시고 정말로 불신자 친구들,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렘넌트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들을 섬기는 선생님들과 모든 학부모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여 주옵시고 렘넌트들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력의 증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방해하는 모든 흑암 세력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앞에 완전히 꽁꽁 묶여 떠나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행복을 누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을 나의 것으로 만들 뿐 아니라 나의 것으로 붙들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시작, 어디서 시작된다 그랬죠? 우리가 오늘 마음의 문을 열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세요. 렘넌트인 나에게, 하나님이 자녀인 나에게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내가 이 말씀 따라 순종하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여는 겁니다. 예배 시간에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필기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 기도하는 것이 마음의 문을 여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늘 목사님의 음성을 통해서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친구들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에 은혜 받는 시간 되길 바라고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 잡고 기도가 되어지는 축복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원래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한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왜냐? 나무는 땅 속에, 물고기는 물 속에, 새는 하늘을 날 때 행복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사람을 만드실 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셔서 남자와 여자가 같이 하나님을 함께 바라볼 때 행복할 수 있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하나님의 자녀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응답을, 모든 것을 다스리는 응답을 주셨지요. 그게 창세기 1장 27절 28절 말씀 우리가 암송한 거예요. 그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하나님의 자녀는 창세기 2장 7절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생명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누리고 그 생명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만 행복한 거예요. 사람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 뭐냐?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고, 또 이미 만난 친구들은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만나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복음이에요. 자, 우리 사람에게 문제가 생겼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사탄, 뱀의 몸을 입고 온 그 사탄이 어떻게 속입니까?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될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한 거야 라고 거짓말로 속였지요. 그 말에 속아서 여자가 따먹고 남편에게도 줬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사탄의 유혹에 속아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를 지었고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에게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다. 그래서 모든 문제가 시작된 문제이기 때문에 근본 문제다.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 하나님을 떠났죠. 왜요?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어요. 누구에게 속았기 때문이죠? 사단에게 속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보고 인간의 근본 문제라고 했어요. 이 근본 문제로부터 시작된 사람의 문제, 이것이 불신자의 6가지 상태인데 마귀의 자녀가 되었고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죠. 나를 믿어요. 돈을 믿어요. 학식을 믿어요. 하나님 아닌 모든 것을 믿는 것을 우상 숭배라고 하는 겁니다. 때로는 형상을 지어놓고 불상 앞에, 아니면은 십자가 앞에, 아니면은 정한수를 띄워놓고 그릇에 물 담아놓고 달에게, 해에게, 나무에게, 돌에게 절을 하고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예배드리면 어떻게 돼요? 사탄이 역사하죠. 귀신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마음과 정신의 문제가 와요. 마음과 생각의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문제가 와요. 또 원래 죽지 않았던 존재인 사람이 하나님께서 죽지 않는 존재로 창조했던 사람이 죄의 결과로서 죽음이 다가왔고, 죽음 이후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천국으로, 사단의 자녀는 지옥으로 영원동안 고통받는 불 고통을 받게 되죠. 그리고 내 아들의 아들의 아들까지, 내 자녀의 자녀의 자녀까지 이 문제를 그대로 대물림하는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떠난 사람의 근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문제 6가지 상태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도 말씀을 나의 것으로 편집하지 못하면 이 상태 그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속을 수 있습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종교생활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과 생각에 문제가 오고 정신의 문제죠. 육신에도 문제가 올 수 있고, 또 지옥까지 살다가 지옥 가고 그 자녀가 똑같은 문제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오늘 말씀을 붙잡고 이 근본 문제에서 이 6가지 상태에서 해방되었을 뿐 아니라 이런 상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구원할, 전도할 복음 가진 렘넌트 선교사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하나님이 직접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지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암송해야 됩니다. 그리고 노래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이 찬양 외우세요. 그래서 우리 오면은 이제 손가락으로 암송하는 방법 율동 알려줄 거예요. 알고 있는 친구도 있을 거고 모르는 친구도 있을 건데, 이거 우리 찬양팀 선생님들 준비해 주셔서 우리 같이 11월 7일 날 예배 드릴 때 앞에 나와서 렘넌트들과 찬양할 수 있도록 렘넌트들 그거를 준비하고 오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아야 된다. 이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구원자, 그리스도는 하신 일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셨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씻으셨다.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다. 그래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의 일을 하신 것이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성육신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 죽으셨고 돼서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임재, 그리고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린다. 성육신, 대속, 부활, 승천, 임재, 재림. 이것이 예수님이 하신 일, 복음이라는 것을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그리스도로 붙잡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주셨는데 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는 길이냐? 참 선지자 요한복음 14장 6절, 참 제사장 로마서 8장 2절, 참 왕 요한일서 3장 8절. 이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 공과 공부 시간에 이제 교회에 오게 되면은 시험 볼 겁니다. 이거 외우는 거예요. 암송해서 손으로 쓰는 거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우리 예배가 회복되기 전에, 대면 예배가 회복되기 전에, 교회 오기 전에 이 말씀을 꼭꼭 암송해서 나의 것으로 만들고 오길 바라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되는데 왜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계속해서 지금 영접기도문 하고 있는데요. 이 영접기도문 그냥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마음의 고백으로 따라하고 내 주위의 불신자 친구들에게도 이 영접기도문을 직접 전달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도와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오늘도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지금껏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죄 문제, 사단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에서 해결해 주심을 믿습니다. 지금 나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모든 죄를 보혈로 씻어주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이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혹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예배드리는 친구가 이 영접기도문 가지고 정말로 진심으로 영접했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내 마음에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꼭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된다. 왜냐? 이 꽃이 자라기 위해서는 물을 먹어야 되듯이 하나님의 자녀의 신앙과 믿음이 자라나기 위해서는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먹어야 되는데, 말씀 먹는 시간이 언제냐? 예배. 그래서 예배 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 자녀가 꼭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만 예배에 집중하지 않아요. 말씀 듣지 않아요. 그러면 예배 드린 거 아니에요.
예배 시간에 내 몸은 앉아있고 내 귀는 열고 예배를 드린 거지만 내 영혼이 말씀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않은 거예요. 렘넌트들, 이 시간에 그냥 왔다 그냥 가는 거 아니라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에 시간 때우듯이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내 시간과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몸을 드리는 시간이 무슨 시간이다? 예배 시간이다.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꼭 예배 승리하길 바래요. 예배 성공하길 바래요. 예배 성공 뭐예요? 정해진 시간에 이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집중해서 말씀을 듣는 거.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계속해서 기도하고 말씀 성취 응답을 누리는 것이 예배 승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배 성공은 인생 성공, 예배 승리는 인생 승리라고 그랬어요. 렘넌트들이 이것을 그냥 주문외듯이 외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누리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신분과 권세가 있죠. 이 신분과 권세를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나의 것으로 누리길 바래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성령으로 인도하고 계시고 기도에 응답하고 계신다. 응답 주신다. 이것을 지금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 구절을 하나씩 하나씩 정말로 기억하고 암송하고 기록하고 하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신분과 권세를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은 나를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하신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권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단 마귀를 결박하는 것이고, 우리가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우리를 도와주는 것이고, 우리의 배경은 천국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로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 그리고 이 땅의 친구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237개 나라와 5천 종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 전도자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성취의 주역이 되는 거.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기억하길 바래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을 인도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사탄이 결박되어지고 천군 천사가 나를 도와주고 천국 백성으로 천국 시민권 가지고 있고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는다. 이 신분과 권세가 그냥 외워지는 거 아니라 정말로 나의 것 되어져서 사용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렘넌트들, 자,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제 기도할 텐데, 이제 마지막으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이제는 with 코로나 단계적 일상 회복 이제 적용되기 때문에 Remnant들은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지난 몇 개월 동안에 예배를 온라인으로 혼자 드리다 보니까 예배에 성공하지 못했는데, 예배 성공하지 못했던 친구들 오늘 다시 성공하고, 예배 승리하지 못했던 친구들도 예배 승리해서 교회 다시 나와서 예배 드릴 때는 내 영적인 리듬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축복 속에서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기도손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Remnant들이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들려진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잡고 기도가 되어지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Remnant들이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도자로 세워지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Remnant들을 돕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과 또 Remnant들을 양육하는 우리 모든 학부모들이 정말로 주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서 Remnant들을 세계복음의 주역으로 양육해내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축복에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Remnant들. 자, 하나님의 형상으로 행복한 우리 Remnant들의 미션이죠. 우리 지난주에 함께 기도하고 11월 21일 초등부 예배에 초청할 친구들 한 명 정해서 선생님들에게 명단 내자 그랬는데, 자, 12명 친구가 냈습니다. 우리 다비치하고 서준이는 3명 냈는데 1명으로 줄여주세요. 그래서 정말로 이 친구를 그냥 이름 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한 달 동안에 기도해서 우리 교회에 초청하는 거예요, 예배를. 왜냐? 가장 중요한 복음, 생명의 복음을 증거해서 이 친구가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사랑하는 친구, 정말로 친한 친구, 정말로 복음 전하고 싶은 친구를 두고서 기도하고, 아직 제출하지 않은 친구들 있죠. 이름 명단 선생님에게 꼭 제출하길 바래서 우리 11월 7일 이제 예배 회복되면은 이 친구들을 두고서 함께 기도하면서 11월 21일 이 이름 낸 친구들을 초청하는 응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하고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예배 회복되면은 주기도문은 주기도문송 노래로 하고 마지막 예배를 축도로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형상을 나의 것으로 붙들기 원하는 우리 1천만 제자 속에 행복한 초등부 모든 렘넌트들 머리 위에, 우리 렘넌트들, 우리 부모님들 머리 위에, 또 우리 렘넌트를 섬기는 선생님들 머리 위에, 우리 초등부의 모든 가정과 우리 초등부 모든 생업과 사역과 모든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우리 11월 7일 다음 주 이제 우리 얼굴 봅니다. 교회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한 주간 동안도 말씀 붙잡고 현장에서 승리하길 바랍니다. 안녕.